아, 무슨 빵 먹지? 던킨도넛 가려고 했었는데 지금 약간 샌드위치가 땡기는데요. 건강한 샌드위치. 뭔지 알죠? <laughs> 이따가 한번 빵 보고 골라야겠어요. 안녕! 찹쌀 도너츠랑 단호박 샌드위치 사왔어요. 이거 아마 단호박 같거든요? 왜 요즘에 이름이 안 써있지? 근데 단호박 같은 거를 사왔습니다. 지금 에어컨을 킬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요즘 너무 맨날 틀어가지고 우선 선풍기로 틀어봐야겠다. 먹어볼게요. 우선 너무 심심하게 먹으면 안 되니까 유튜브를 보면서 먹을게요. 맛있겠다.
음. 뭐야? 이거 어떻게 뜨는 거야? 이게 당근은 아니겠죠? 응. 파프리카 같아. 맛있겠다. 음, 건강한 맛. 너무 맛있다. 단호박이 아니고 머스타드 같아요. 뭐지?
여러분, 오늘은 진짜 한 사 년 만인가 오 년 만에 만나는 친구들 만날 거고, 저도 화장은 해야 되니까 점심 때 한 시간 동안 제 점심 먹고 오빠 저녁 해놓고 머리 감고 그 세 가지를 다 해야 돼요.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저 이제 밥 먹어요. 아, 아니 이따가 오후에 늦게 끝나가지고 거의 일곱 시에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되면은 오빠 저녁을 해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저녁, 오빠 저녁 미리 해놓고 저 먹을 것도 해놓고 왔어요. 교육 들어오면서 먹어야지 뭘 어떡해. 귀는 듣고 입은 먹고. 지금 새싹 비빔밥 했거든요. 아, 예쁘게 찍으려고 그랬는데 고추장을 안에다가 넣어버렸네. 그래도 맛있겠죠?
자, 오늘 또 오전에 이어서 오후 강의를 어, 맡게 된 음, 조.
단백질 먹을까요? 너무 자리 왔다 갔다 하는데? 한 번만 더 해야겠다. 한 번만 더. 아, 진짜 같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어깨 두드리면서, 어깨 두드리면서, 괜찮니? 괜찮니? 진행되는 한 선수. 준비, 시작!
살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야.
여자는 지금 너 나이에 뭐 공부하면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실 사람이란 걸 아니까.
아직 보수적이셔? 아, 난 영상 찍어. 뭘 먹어줘? 어, 아무거나 먹어줘.
왜?
먹어달라는데?
왜 먹어달래?
뭐, 먹어달래.
음,
이렇게 우당탕 찍는 게 맞아? 아니, 이렇게 자라나는 거야, 원래.
미안해.
원래 얼굴 잘 안 나오는 그런 유튜브 그런 거면 여기까지만 나오잖아.
어, 이렇게 맞아.
아니, 난 얼굴 보이고 싶은데 이게 안 돼.
안 보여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얼굴 보이... 야, 원래 못생기게 찍는 게 나는 그거야.
환상?
야, 그러면 찍고 싶으면 우리 이따가 그거 뭐야.
어.
뭐야, 사진 찍는 거 그걸 찍어. 아까 우리 진짜 개재밌었잖아, 우리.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하면 나와? 안 나오지. 이렇게 찍어야지. 아, 이렇게, 너 유튜브 안 해봐서 모르지? 세로로 찍는 거야.
야, 누가 세로야.
진원아 좀 알려.
아, 뭐, 너네도.
야, 야, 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얘 이거 나와서 세 명인 줄 알았어.
뭐야?
노진은 뭐야?
아, 나는 얼굴 비공개.
그럼 이렇게 해줘.
또 올려라.
아, 오케이, 오케이. 짠! 입마가 이.
야, 나 이거 동영상이야. 누가 찍어. 아니, 삼각대 부러져가지고 이게 너덜너덜해져가지고 쿠팡으로 시켰어요. 어제 요리를 너무 열심히 했나. 진짜 근데 일 안 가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지낼 수 있는 직업이 있을까요? 진짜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아니, 어제
역시 오랜만에 만나도 그 텐션을 안 없어져. 진짜 막 중학교 때 엄청 엽기적이게 놀았거든요. 진짜 가식 하나 없이. 그래서 어제, 어제 친구들은 술 먹고 저는 안 먹었는데 친구가 저한테 너는 어떻게 술도 안 먹고 텐션이 그렇게 좋냐고. 그래도 진짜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좋다. 그 향수. 중학교 때 그 향수. 아, 진짜 재밌었는데. 단소로 맨날 손 맞고. 그땐 맞아도 됐, 됐던 시절이었으니까 가만히 있었겠죠. 근데 이러고 단소로 맞고 출석부 세워가지고 맞고 그래도 좋다고 웃고 있고 진짜 그때는 욕하는 게 아니고 그냥 까면서 엄청 웃었어요. 그래서 맨날 웃겼지.
이 더운 날 우동 끓인다고 지금. 그래도 우동 좋아하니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우동이 달라요. 그 천 원짜리랑 탱글탱글해. 제가 한번 맛을 보고 어떤지 알려줄게요. 나 이거 진짜 맨날 산다 이제. <gasps> 너무 맛있어 진짜. 우동 팔아도 되겠는데?